이번 영상에서는 다육식물을 이렇게 뿌리채 뽑아가지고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는 바로 물을 줘도 되는지 아니면 며칠 있다가 물을 줘도 되는지 그 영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니 이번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팜스맨입니다. 제가 조금 전 말씀드렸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다육식물을 이렇게 분갈이를 해줄 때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는 과연 며칠 있다가 물을 줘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이번 영상을 이렇게 준비한 이유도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며칠 있다가 물을 줘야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도 한번 제가 준비해 보았는데요. 먼저 다육식물을 분갈이를 해줄 때는 이렇게 뿌리가 잔뜩 길게 나와 있고 이 뿌리를 새 흙에 옮겨 심어주기 때문에 그 흙에는 수분기가 없어 가지고 바로 물을 줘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있으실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도 한번 준비해보면 좋은 영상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는데 어, 과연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바로 물을 줘도 된다 대 며칠 있다가 물을 줘야 된다, 어떤 게 정답일 것 같나요? 조금 더 다육식물을 많이 접하지 않으신 입문자분들께 제가 권하는 내용은 며칠 있다가 물을 준다는 것이 좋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 며칠이라고 하는 것은 다육식물이 충분히 물을 줄 수 있는 환경에서 사, 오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다육식물에게 물을 주면은 다육식물이 조금 더 좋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육식물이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라면은 한여름철이나 통풍이 안 되는 꿉꿉한 그런 날씨에는 피해주고 가을과 같은 선선한 바람이 유지가 될 때는 그렇게 물을 주시는 것이 보편적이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러면은 왜 며칠을 있다가 물을 줘야 되냐면 다육식물이 기존에 있는 흙 속에서 이렇게 뿌리채 올려내면은 이 뿌리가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두두둑 이렇게 끊기거나 아니면은 잔뿌리들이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뿌리의 상태가 되는데요. 그런 상태에서 새 흙으로 옮겨 심었을 때는 이 뿌리에는 상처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물을 줘버리며 물을 통해서 이 뿌리에게 세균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육식물이 병해를 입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 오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이 다육이가 회복세를 거치고 난 이후에 다육식물이 물을 준다면은 이 뿌리로 충분히 건강하게 물을 흡수하지만 어, 상처가 있다면은 그 상처를 통해서 병균이 침투할 수도 있으니까 며칠 있다가 물 주는 것을 권장을 드리는데요. 쉽게 비유를 하기 위해서 사람도 손에 상처가 난다거나 피부에 상처가 나버리면은 소독약을 발라주고 손 씻을 때도 그 상처를 통해서 세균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고 반창고 같은 것을 붙여주는 것처럼 이 다육식물들도 분갈이를 해주고 나면은 뿌리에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반대로 제가 조금 전에 바로 물을 줘도 되는 경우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뿌리 밖에서 며칠 동안 밖에서 건조를 시켜 놓으면은 이 상처가 있었는 뿌리도 건조가 되어 상처가 아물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다육이를 바로 심어 가지고 물을 주신다면은 뿌리가 조금 더 빨리 활착이 되어 다육식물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입문자분들께서는 그래도 다육식물을 아직까지 많이 접해보시지 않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육식물이 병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육식물이 빨리 성장하는 욕심보다는 다육식물이 잘 죽지 않고 잘 자라는 것부터 느끼셔야 흥미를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다육식물을 화분 속에 심어 놓으시고 며칠 정도 있다가 물을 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